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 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들 우리 시간 지은생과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요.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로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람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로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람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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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날마다 사랑이 넘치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안녕, 친구들. 우리 시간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한 주를 잘 보내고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온라인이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코로나19로 교회라는 장소에서 모이지는 못하지만 어느 때보다 하나님과 긴밀하게 만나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보게 되는 시간이 오니 우리가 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또한 코로나가 더 심각해지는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혹여나 게으르고 나태해지는 모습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더 부지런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한 번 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시간이 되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예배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하나님 사랑, 친구 사랑, 아가페교회 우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1장 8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1장 8절 말씀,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서 1장 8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러브로 친구들, 오늘은 다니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꿈과 환상과 하나님의 계시를 잘 해석해 주었던 아주 지혜로운 그런 지도자고, 그리고 가장 힘든 시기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참된 모범이 되는 그러한 다니엘, 그리고 그의 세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포로 시대의 세 번째 시대, 세 번째 내용으로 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그러한 활약들, 그리고 그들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남유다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남유다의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가는데, 그 당시에 1차 포로로 끌려가던 시기에 함께 갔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입니다. 이때 바벨론 왕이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지혜로운 소년들을 잘 채택을 해서 그들에게 바벨론의 문화와 말과 지식들을 가르쳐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이렇게 히브리인들, 이 남유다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을 나중에 이 바벨론의 그러한 인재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그렇게 신하들에게 명령을 한 것이지요. 그 중에 이제 딱 발탁된 사람이 바로 누구냐? 다니엘이었어요. 그리고 다니엘과 함께 세 명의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렇게 세 명의 친구가 함께 그렇게 환관장의 눈에 띄어서 그들이 그렇게 발탁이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들은 수많은 그러한 왕이 하사하는 음식들을 먹을 수 있고 좋은 지식과 최고의 학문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왕이 이들에게 베풀어 주었던 그렇게 풍성한 음식, 포로 생활하는 가운데 감옥 생활하고 노예 생활하는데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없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왕이 직접 그들에게 준 그 음식, 엄청나게 맛있고 영양가가 좋은 먹음직스러운 그런 음식들을 그들에게 제공해 주었는데 그들이 고민이 있었어요. 그 음식들을 먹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 그 음식들을 먹을 수 없었을까요?
왕이 하사한 이 음식은 바로 바벨론의 우상 신에게 바쳤던 그런 우상의 제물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셨지요. 너희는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10계명의 두 번째 계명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런데 이 계명을 잘 알고 믿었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다른 우상신들에게 바쳐둔 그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이러한 음식의 문제 앞에서 어떻게 행동을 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포로로 끌려가 있기 때문에 좋은 음식을 나에게 먹을 기회가 왔구나 해서 막 먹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되니까 나는 이 음식을 먹을 수 없어 라고 하면서 그렇게 힘든 길을, 손해보는 길을 여러분들이 자처해서 걸어가야 됐을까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환관장에게 하나의 제안을 하게 돼요. 환관장을 불러서 환관장에게 부탁을 합니다. 환관장님, 우리가 이 왕이 우리에게 하사한 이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물과 채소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제안을 해요. 그러나 환관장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환관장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 환관장이 만약에 물과 채소만 먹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그들의 건강이 약해지거나 병들게 되면 왕이 바로 그 환관장을 벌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그러한 위험을 감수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하지만 다니엘이 왕과 환관장에게 왕이 준 그 음식에 대해서 10일간만 그렇게 한번 우리가 실험을 해보도록 하시지요 라고 강력하게 제안을 합니다. 하는 수 없이 환관장은 다니엘의 그 제안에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물과 채소를 먹으면서 10일간 그렇게 시간을 보내게 되지요. 다른 바벨론에 있었던 다른 지혜로운 소년들은 왕이 하사한 우상의 음식을 먹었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물과 깨끗한 채소만 먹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10일이 지났어요, 친구들. 10일이 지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10일이 지난 이후에 환관장이 와서 보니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물과 채소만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물과 채소를 먹지 아니하는 다른 바벨론의 지혜로운 다른 소년들과 비교해 봤을 때 그들의 얼굴이 더욱더 건강해 보였고 피부도 더 밝고 그리고 얼굴에서 빛이 날 정도로 훨씬 더 건강한 모습을 보였어요. 이것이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그렇게 왕의 음식, 우상에 바쳐진 그 음식을 대하는 그들의 모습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을 건강하게 해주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 바벨론의 다른 소년들은 좋은 고기도 먹고 영양소가 풍부한 다른 음식도 골고루 마음껏 먹을 수 있는데 오히려 그들이 더 건강해지고 그들이 더 혈색이 좋아야 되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물과 채소만 먹고 많은 영양소가 아니라 물론 채소에도 좋은 영양소가 있지만 그곳에서 그러한 제한된 음식만 먹고 있을 때는 상대적으로 그들에 비해서 더 살도 덜 찌고 또 그들 건강해 보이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건강하게 얼굴이 환하게 빛나고 피부도 좋고 그렇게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러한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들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하나님이 그들을 왜 책임져 주셨을까요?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우상에게 바쳐진 그러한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결단하고 행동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그 믿음을 보시고 그들과 함께 해주셔서 물과 채소만 먹음에도 하나님이 그 다른 바벨론의 소년들보다 더 건강하게 얼굴에서 빛이 나도록 피부에서 광택이 나도록 그렇게 역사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다니엘과 세 친구, 앞으로도 다니엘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 주 더 할 텐데 다니엘은 이 밖에도 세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여 기도하고 또 사자굴에 던져지고 풀무불에 던져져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을 가지고 살아왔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해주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어려움을 극복하게 해주시고 좋은 아름다운 결과들을 허락해 주신 그 이야기들을 앞으로도 함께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다니엘처럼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늘 배웠던 것들, 명령하셨던 것들을 어느 상황 속에서도 늘 항상 지키고 순종하여서 어려운 시기가 오고 문제가 있을 때는 그 문제를 해결해 가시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 그리고 해결한 이후에 오히려 더 풍성케 해주시는, 더 큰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손길을 경험하는 우리 아가페교회 러브러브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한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러브러브 친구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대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가페교회 러브러브 친구들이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상에게 드려진 그런 음식을 먹지 아니하고 물과 채소로 자신들이 10일간의 그러한 삶을 함께 그 이후의 결과들을 비교해 봤을 때 하나님이 그들의 믿음에 함께해 주시고 그들의 결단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심으로 그 어떠한 소년들보다도 가장 건강하고 가장 빛나는 그러한 소년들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믿음을 본받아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놀라운 능력과 아름다운 승리를 경험해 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에 피 흘리신 우리 예수님, 그 모습을 생각하면 마음 아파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기적, 주님 우리에게 보이신, 주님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 순종하신 하나님의 말씀, 주님 걸어가신 사랑에 십자가를 그려봅니다. 나도 그 길을 따라 주님 닮아갈래요.
우리 교회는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여 함께 가족 공동체를 이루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훈련하여 그리스도의 제자들과 교회들을 지속적으로 세움으로 세계복음화의 이상을 실현하는 교회가 되고자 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예배 너무 잘 드렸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
안녕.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하나님이 만드셨대.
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안녕.